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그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습니다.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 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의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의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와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집권 초기에 이제 왕으로서 해야 될 일이 그야말로 쌓이고 쌓였을 텐데, 그가 먼저 했던 일은 이제 만조백관을 거느리고 백성의 지도자들을 다 이끌고 기브온 산당으로 가서 하나님께 일단 정성스럽게 예배를 드리는 1,000마리 번제를 하나님께 짐승을 잡아서 1,000번의 번제를 이렇게 드리는 것을 최우선 순위로 삼고 그 일을 행한 거죠. 그랬더니 그 1,000번제가 마쳤던, 작정된 그 예배가 마쳤던 그 마지막 날 밤에 이제 하나님이 그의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7절 말씀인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봐요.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마치 백지수표를 다 이렇게 주면서 뭐든지 쓰는 대로 내가 다 청구한 대로 지급하겠다. 이렇게 백지수표를 주는 것과 똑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솔로몬이 마음대로 구할 수가 있었지만 특별히 나라의 이제 왕으로서 재판해야 되는 백부장, 십부장, 백부장, 천부장 재판을 하다가 그래도 어려운 경우에는 이제 왕에게 재판을 하는 것인데 상소를 해서 최종 심판을 구하는 것인데 그렇게 어려운 재판을 자기로서는 할 수 있는 분별력이나 지혜와 지식이 부족함을 절감을 하는 거죠. 왕으로서 이 자리가 참 엄중한 자리인데 자기로서는 감당할 수 있는 지혜나 지식이 부족하니까 하나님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구했어요. 하나님이 그 간구를 매우 기뻐하셨어요. 그리고는 전무후무한 지혜를 주셨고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보통 사람이 다 구할 것이라고 예상했던 여러 다른 것들, 부나 혹은 장수나 혹은 대적자들이 없는 모든 원수를 멸하는 이와 같은 일들도 다 하나님이 다 주셨어요. 그냥 평안하고 모든 일이 형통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장수하는 이와 같은 것들을 다 덧입혀서 이렇게 주시는 것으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장수의 복 같은 경우는 솔로몬이 누리지 못한 것 같아요. 막판에 이제 평강의 복도 원수들이 또 생겼으니까 그것도 말년에는 못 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맺을 동안에는 이 모든 걸 다 누렸어요. 참 그의 부, 그의 지혜, 이것은 전무후무해서 그 이후에도 모든 사람들이 솔로몬의 영광, 솔로몬의 부를 늘 이렇게 잣대로 삼고 이것을 사람들이 흠모했던 것이 역사의 사실이지. 자, 이렇게 솔로몬이 풍성한 은혜와 부를 누린 것, 영광을 누린 것, 이것은 무엇에 기인하느냐? 이 일천번제와 관련이 있단 말이죠.
1,000번제 곧 하나님께 예배 드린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이걸 기뻐하시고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것을 우리에게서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많은 예가 헌신되고 정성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그걸 받으시고는 복을 내려주시는 그런 예가 많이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후에 노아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맨 처음에 방주에서 나와가지고 했던 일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 일이에요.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새 중에서 예물을 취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단에 올려서 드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향기를 받으시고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다짐을 하셔요. 그리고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고 번성하도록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한 가지 더 이제 약속을 하시는 게 노아와 이제 그의 세 자녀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또 이런 홍수가 또 내리면 어떻게 살고, 물만 보면 뭐 좀만 날씨만 흐려도 이제 두려워 벌벌 떠니까 이렇게 한 가지 약속을 덧붙여줘요. 무지개를 하나씩 이렇게 보여주면서 내가 다시는 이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면서 증거로 무지개를 이렇게 보여주신 거죠. 참 이 예배를 드리고 나서 놀라운 축복과 또 이런 언약, 안심을 할 수 있는 언약을 받게 된 거죠. 동방의 의인 욥도 엄청난 시련을 받아요. 원래는 엄청난 고난을 겪었는데 그의 절친한 친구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하나님이 이제 이야기를 하셔요. 그래서 그 말대로 친구들이 이제 제물을 가지고 욥에게 와요. 자기들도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욥을 통해서 하도록 이렇게 요청을 하지요. 그래서 욥에게 제물을 가지고 와서 욥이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그들을 위해서 또 용서의 기도를 드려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시고 기도를 들으시고는 축복을 하셔서 그 다른 친구들을 다 죄를 사해 주시는데, 그뿐 아니라 아마 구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욥이 하나님으로부터 두 배의 축복을 그때 받아요. 그 이후에 그에게 잃어버렸던 소와 양이나 그리고 또 약대나 종이나 자식들이 다 하나님이 다 더해 주시는데, 이와 같은 짐승이나 종들이나 약대나 이런 양이나 이런 것들은 두 배로 받고 자식들은 또 두 배로 받아요. 자식들은 이제 그 잃어버렸던 숫자였던 10명을 다시 받아요. 하늘에 10명이 있으니까 또 지상에 또 하나의 10명을 주신 것은 두 배로 받은 거지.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요구를 하셔서 순종을 하셔요. 아주 어려운 요구죠. 그것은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한 한산 거기서 내게 번제로 바치라. 이렇게 요구를 했어요. 이 아브라함이 참 기가 막힌 요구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 이것이 너무나 분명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밤을 새면서 잠을 못 잤겠지요. 그리고는 일어나자마자 순종하려고 짐을 꾸리고 종들과 함께 그가 아들을 데리고 출발을 해서 3일 길을 가서 드디어 제단에 모리아 산에 올라서 제단을 만들고 이삭을 잡으려고 할 그때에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에게 부르면서 내 아들에게 손을 대지 마라. 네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겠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를 두고 맹세를 한다. 네가 참으로 복을 받을 것이다. 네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이렇게 많을 것이다. 바닷가의 모래처럼 내가 해주겠다. 그리고 내 후손 이삭, 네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태어나서 대적의 성문을 얻을 것이다. 그 대적의 성문이라는 말은 바로 이제 마귀를 멸할 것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그 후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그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제 만민 구원의 역사를 주시겠다. 메시아를 통해서 이 약속을 주시죠. 맹세로서 이런 큰 축복을 주시죠. 이게 이제 예배를 드린 그 직후에 하나님이 친히 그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을 두고 맹세하면서 하신 약속이거든요. 그 약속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후손을 통해서 이렇게 자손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시는 그런 실행을 통해서 그 약속을 지키시죠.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도 하나님이 여러 번에 걸쳐서 베델에 올라가서 내게 거기서 제사를 드려라 이런 말씀을 해요. 그 말씀을 안 드렸더니 화가 임하고 어려움이 임했습니다만은 나중에 그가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직접 그에게 나타나셔요. 나타나셔서 번성하도록 하겠다. 그의 후손들에게 또 왕이 나올 것이다. 그 자녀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하고는 그 약속을 하시고 말씀하신 그 자리에서 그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셔요. 이게 어떤 형태로 하셨는지는 모르지만 사람으로 이렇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또 축복하시고 그가 보는 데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신 거죠. 야곱에게 하나님이 여러 번에 걸쳐서 베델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려라 요구를 하셨단 말이죠. 근데 이것이 다 이런 축복하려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복을 주시려고 하는 그와 같은 의도였던 거죠. 사무엘도 미스바에서 백성들에게 모여서 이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였을 때에 갑자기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어찌할 바 모르고 사무엘에게 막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할 때에 사무엘이 어린 양 한 마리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죠. 제사를 드린 거죠. 급한 중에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는 블레셋 군대 위에 그냥 엄청난 천둥벼락을 쳐요. 우레를 막 이렇게 내려요. 그래서 그들이 다 그냥 도망치다가 다 죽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되죠. 빌립 감옥에 이제 사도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다가 붙잡혀가지고 깊은 감옥에서 매맞고 고통 중에 있는데 발에 착고를 차서 참 고통 중에 있을 때, 그때 그들이 한밤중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을 드렸어요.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갑자기 그 옥터가 지진이 나고 옥문이 활짝 열리고 그리고 사람들의 착고가 차인 것이 뭐 바울과 실라만이 아니라 같이 있었던 죄수들의 모든 찬 맨 것이 다 풀어지는 기적이 일어나지요. 이것이 이제 구원의 역사. 그날 또 간수장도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그 가족이 세례를 받는 구원의 역사가 있게 되지요. 그러니까 이것도 예배의 열매죠. 그 시편 50편 말씀에 이르기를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이게 예배 드리는 거죠. 이 말씀이 예배를, 감사가 이제 예배, 찬양과 이런 것을 다 포함하는 거고, 소원을 갚는 것. 그 당시에 다 소원을 갚을 때는 화목제물을 드리는 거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예배 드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구약의 모든 예배를 여기서 다 예배의 행동을 다 여기서 이제 세 가지로 표현하죠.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내 소원을 지존하시 내 소원을 갚으며 그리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이것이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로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약속대로 하나님이 참 예배를 드린 자에게는 이 놀라운 은혜, 구원의 은총을 베푸시고 또 하나님이 이로 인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와 같은 약속을 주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여튼 뭐 형통할 때도 그렇고 고난이 처할 때도 그렇고 어떤 경우에도 하여튼 우리는 힘써서 평생에 예배드리기를 위해서 우리의 힘을 다합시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 전체를 드리기만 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너는 내게 구하라. 내가 무엇을 내게 주리야. 하여튼 백지수표를 내밀면서 우리에게 구하는 바를 응답해 주신다는 그런 축복을 솔로몬에게 주셨듯이 많은 사람들에게 주셨듯이 우리에게도 복을 주시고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를 건져주시고 자손들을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